안녕하세요. 자, 저는 19대 국회의원을 지냈고 또 후보인 8월 달부터 지금까지 여성특보를 맡고 있습니다. 손인춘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최영숙 씨가 시간을 정확히 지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실 이 코로나 때문에 엄청 많은 인원이 참석을 하고 단체가 100여 개의 단체가 참석하기 때문에 인원은 많은데 90명 안쪽으로 참석하라고 해서 조금 분이 참석을 못 해가지고 안 오신 분들께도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시고 여러분들은 나라의 그 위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를 꼭 당선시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다. 누구도 어떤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절실한 마음으로 후보님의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위해 지지선언과 임명장 수여식과 1000명이 하루에 15일부터 8일까지 10명씩 전화해서 투표를 독려하고 또 당원 가입도 시키고 또 후원금도 또 지지해주고 또 이번에 펀드를 또 시작했습니다. 펀드의 이자가 제일 많아요. 2.8%. 그러면 큰 돈입니다. 그게 여러분 펀드 하고 나면 이자와 원금이 5월 28일 날 다 통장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 때 펀드 250억을 해봤기 때문에 저희 당은 펀드를 하면 한 푼도 빠지지 않고 이자 붙여서 잘 돌아갑니다. 여러분 많이 펀드를 활용해 주시고 펀드 때문에 우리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선거운동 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릴레이 1000명 지지선언까지 오늘 임명장 수여 또 릴레이 1000명 지지선언, 단체 지지선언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 동안에 일사불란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이 협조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지지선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를 위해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양쪽에 다 태극기가 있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시간 관계상 애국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스프레이 하나씩을 나눠드렸어요. 그 스프레이를 다 거기 앉은 자리에서 스스로 뿌리도록 하시고요. 그거는 하나씩 그냥 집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선물 드렸으니까 사용하시도록 하고요. 오늘 또 빨간 딱지를 하나씩 드렸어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다 검열을 완전히 끝냈다고 생각하시고 나눠드린 거니까 스프레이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하는 것도 중요한데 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신경 써주기 바랍니다. 본 행사는 예비군 여군 구국결사대와 여성 1000명 추진위원회와 또 여성 NGO 단체가 함께 개최했습니다. 대한민국 여성 1000명 추진위원회는 1000명이라는 건 두 가지를 뜻합니다. 하나는 사람의 숫자 1000명과 하나는 하늘에 주신 1000명. 여러분 하늘에서 내리신 이 1000명의 여성들이 우리가 경력 단절 여성도 많고요. 또 워킹맘이나 또 전문직종, 그 다음에 자영업자, 대학생, 시니어, 시민단체, 예비군 여군도 있지만 경찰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각계각층의 여성들이 유관순 열사의 심정으로 이번에도 여성의 손으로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하겠다는 결의를 굳게 다지면서 자발적으로 우리가 함께하겠다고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여성 1000명 추진위원회 결성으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추진위원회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졌는데요. 2월 15일부터 하루도 안 빼놓고 10명씩한테 윤석열 후보에게 투표 종용하실 수 있으시죠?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희가 군인 출신이어서가 아니라 나라를 뺏기면 100년 와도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유관순 언니의 심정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인데도 여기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참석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국가를 사랑하시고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각 단체에서 정권교체 임원으로 불철주야 맹활약하고 계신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여성 1000명 위원장을 또 맡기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오늘 지지선언한 단체 NGO 임원들을 또 단체장들을 제가 소개를 다는 못해드리고 중심만 하겠습니다. 조경자 여군 구국 결사대 부회장, 김영숙 여군 결사대 부회장과 임원 일동 참석하셨습니다. 김정란 여행시도 갖고 계시고 리더스 국민일보 포럼도 갖고 계십니다. 이사장님이시면서 오늘 임원들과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양금숙 여성행복시대 수석부회장과 박태수 여성행복시대 본부장님 또 임원들, 회원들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황보태자 시니어 용기백배 회장님 임원들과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숙희 시니어연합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성 친화적 도시 협의체 김미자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양시 여성행복 포럼 김홍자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금 앞에서 카메라를 많이 찍고 계신데요. 박해모 봉사단 중앙회장 최영숙 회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래 박수가 나오지.
경기 여성관리자협회 황춘자 회장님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함승현 국가사이버안보단 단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노인회 홀딩스 김종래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조상수 오아시스 포럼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박윤희 구로구의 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숙녀 뿔난엄마 회장님, 뿔났습니다. 지금 엄마들이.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양천구의 부의장님, 나상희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흥시 이금렬 부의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화성시 시의회 박연숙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양주 시의원, 전 시의원 남혜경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민족중의 여성의 이명화 회장님 참석하시고 회원들도 참석하셨습니다. 여성건설협회 회장님 염민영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원회 화성시 김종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여성경제인협회 최선희 경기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회 대한민국 경찰 중앙회 유가족 권옥자 유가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저기 불만이 많으신가 봐. 정책을 좀 하시고 싶었는데 정책은 저한테 주세요. 지금 후보님이 당에 와 계세요. 아까도 갖고 왔지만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지선언 장소라 정책을 말씀하기는 힘들어서 아까 그랬던 거예요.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박미수 여성의용소방대 장안지대 지대장님도 회원들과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따뜻한 미래를 여는 사람들 이형민 이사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여성상공회의소 남윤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윤순 회장님이 깜빡했어요. 제가.
어떤 분인가 하고요. 전 보건소장 여성 공직자의 최혜옥 소장님도 임원들과 참석하셨습니다. 유치원연합회 수원시 이채영 전 회장님과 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여성정치 아카데미 김미정 국제학생과 가족들 참석하셨습니다. 민주평통 여성위원회 서정란 회장님과 가족들 참석하셨습니다. 경기여성 의정동우회 하영주 사무총장도 참석하시고요. 바르게 살기협회 충남 여성회장 송민경 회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여성 기독교 회계님이세요. 무서워요, 이런 분들이. 이현희 회계님 참석하셨습니다. 교회 노인대학 강사협의회 김종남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가복지협회 사무총장 정덕자 사무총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국민대학교 행정대학 재학생인 박은지 학생도 참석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단체와 많은 분들이 참석했지만 코로나로 하여금 참석 인원이 제한돼서 오늘 이렇게 분이 참석을 못하게 하셔서 저도 마음 아프고 참석 못하신 분들도 오늘 하루 종일 전화로 많이 애타하셨는데 저도 어쩔 수가 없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시 한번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지지선언문 대한민국 여성 1000명 추진위원회와 부위원장님들께서 낭독을 하실 건데요. 낭독하시는 분들은 호명하시는 순서대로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